예, 저는 지금 전주 샘물교회 전주 어머니 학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행사가 35기 어머니 학교가 지금 샘물교회 부속 건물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주 지역 보통 지부장이라고 하는데 팀장이라고 하시는가 봐요. 새양교회 이선순 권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권사님 인사하셔요.
네, 안녕하세요.
네, 35기인데 권사님 몇 년도에 이 어머니 학교를 수료했죠?
네네. 저는 5기.
5기.
네네.
와, 그러면은 와, 엄청 할머니다.
예. <laughs> 예, 맞습니다.
<laughs> 지금 총 몇 명 정도가 35기 빼고 이번 35기는 29명 지금 등록됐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총 몇 명 정도가 어머니 학교를 수료했죠?
네네. 예. 아, 여태까지요?
예, 여태까지. 예.
아, 그러니까 저희가 자세한 그, 저기는 안 내봤지만, 통계는 안 내봤지만, 한, 이제 한 15기 정도까지는요, 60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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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명.
그렇게 했었어요.
아, 각 기수별로.
예, 네네. 근데 이제, 점점 가면서 이제 하신 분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줄어들어요, 숫자가.
점점 줄어들어서 요즘은 평균적으로 40명.
예.
예, 이번에는 조금, 예, 좀 저조한 것 같지만, 예, 예.
40명. 예. 예. 예.
평균적으로 40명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딱 어머니 학교 하면은 이것이다. 어머니 학교는 이것이 좋다.
아, 어머니가 행복해야 된, 가정이 행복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머니 학교는 어머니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학교다.
예. 아버지 학교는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산다. 이게 모토더라고요.
예, 예.
어머니 학교는 어머니가 가정이 산다.
어머니가 행복해야 가정이 행복하다. 예, 예.
가정이 행복하다.
네.
행복해지셨나요?
많이 그렇습니다.
<laughs> 옆에 잠깐만요.
<laughs>
장현 권사님이시죠?
아니, 집사예요.
집사님 어디 교회? 집사님은 사랑의 송천동?
사랑의 교회. 효자동.
효자동? 네, 사랑의 집사님은 지금 몇 기?
전 16기.
16기. 집사님도 어머니 학교 자랑 좀 해주세요. 어머니 학교 자랑.
어머니 학교 자랑이요?
예. 예.
소리가 다 들어와요.
예, 알았어요. 예. 아, 작게 있는데 다 들리는갑다. 아, 예.
네, 처음에 이렇게 얼굴이 굳어져서 오시던 분들이 5주 지나면 얼굴이 펴지면서 그 펴진 얼굴을 바라보는 아이들이 행복할 거라는 기대가 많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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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적으로 그렇고요.
실제로.
네, 네.
예. 이번에 스텝으로 섬기시는데, 이렇게 자주 나와서 섬기시나요?
네. 네.
그러시는구나. 네, 더 하실 말씀.
음, 어, 가정이 소리 없이 많이 붕괴가 되는데 이렇게 어머니 학교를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엄마가 회복되어서 자녀들이 행복한 엄마를 통해서 행복한 학교 생활, 가정 생활, 신앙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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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오늘 멘트. 자, 다시 우리 전주지역 팀장님, 어떠셔요? 이렇게 지금 사실 저도 아버지한테는 사랑을 못 받았고 엄마한테 돌아가셨지만 어머니한테 사랑받아가지고 그래도 요렇게라도 지금 특수목회를 하고 있는데
음, 음,
참 제가 말썽을 많이 피웠거든요, 어릴 적에. 그래도 요렇게라도 지금 특수목회를 하는 이유도, 동기도 어머니 사랑 때문에 그러는데, 권사님은 몇 남, 몇 녀?
음,
삼남.
삼남?
네네.
말썽 피우는 친구 없나요?
아, 어렸을 때, 우리 이제 둘째가 조금 이제 형은 말하자면 공부를 막 잘하고, 그리고 둘째는 그걸 못 따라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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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어머니 학교를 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아이의 그러한 그 특수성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아이의 장점 같은 거를 전혀 발견을 못하고 공부만 잘하면 되는 줄 알고요.
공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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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아, 어머니 학교를 하기 전에는, 예, 그랬구나.
예, 예. 막 이렇게 그 아이를 막 닥달하고 혼내고 그랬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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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머니 학교를 하고 나서 그 아이한테 제가 많이
예.
가서 미안하다고 했어요.
예.
아니, 우리 때려서 키웠거든요.
아, 그랬구나. 아, 그랬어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정말 미안하다.
예.
내가 너한테 몰라서 그랬다.
예. 예.
그러면서 제가 미안하다고 했더니 그 아이도 울고 저도 울고 <laughs> 같이 손잡고 예, 예, 그랬습니다.
예. 그랬어요? 예. 잠시만요, 권사님.
네.